행정고시 노베이스에서 답안 작성까지 티 안 나게 비벼보기. 안녕하세요. 고시평론가 대학동신선입니다. 초시생들을 대상으로 한 자료해석 psat 계산 특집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우리는 여러분들의 계산 실력을 높여드릴 거예요. psat 기본 강의를 들어보신 분들이라면 다 아시겠지만 신림동에서는 계산을 되도록이면 하지 않는 것, 일종의 미덕처럼 되어 있죠. 저는 그런 방향이 나쁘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될 수 있으면 최대한 계산을 하지 않는 게 좋겠죠. 쓸데없는 계산을 줄이기 위해서 같은 문제라도 여러 각도에서 한 번씩 생각해보는 것, 무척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러한 계산을 피해갈 수 있는 방법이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무척 많아요. 설령 생각한다 하더라도 어떻게 계산을 피해갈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귀중한 시간 날려먹는 일도 무척 많거든요. 그럴 바에야 차라리 계산을 계산 실력으로 돌파해버리자. 이런 분들을 위한 시간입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겠습니다. 계산의 종류에는 두 가지가 있죠. 어림셈 그리고 정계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우리는 어림셈을 주무기로 쓸 거예요. 어림셈은 특징이 뭐죠? 빠르다, 오차가 크다, 대신 많이 할 수 있다. 칼로 따지면 어림셈은 소 잡는 큰 칼이에요. 정계산은 정교한 메스. 전쟁터에선 어떤 칼 주로 써야겠어요? 큰 칼 우선 쓰고 필요할 때 예외적으로 메스를 쓰는 거겠죠. 그런데 어림셈은 장점을 살리려면 많이 계산을 해야 하니까 어림셈은 필연적으로 암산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암산 중요한 건 알지만 다 큰 어른이 어떻게 암산 실력을 키우나요? 피샛에서의 암산은 되게 쉬워요. 다음 세 가지만 알면 됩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 자릿수를 이제부터 무시할 겁니다. 두 번째, 이게 가장 중요해요. 우리는 모든 수를 이십 내외의 수로 단순화할 겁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면은 여러분들은 계산해야 될 숫자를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 또는 최대 두 자리 곱하기 두 자리의 숫자로 단순화시킨다는 뜻이에요. 동시에 이것은 여러분들이 숫자를 암산으로 핸들링할 수 있도록 가공함을 의미합니다. 여기에 세 번째, 정확도를 높이기 위해서 큰지 작은지 여부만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암산을 위해 단순화시켰던 두 자리 또는 한 자리의 숫자가 실제로는 해당 숫자보다 큰지 작은지 영 점 오인지 추가로 고려해 주시면 정확도가 올라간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무슨 말인지 모르실 테니까 간단한 예를 들어 드릴게요. 이천칠백팔십일 곱하기 사십삼 점 일이 퍼센트. 자릿수 무시하고 두 자리 곱하기 한 자리로 바꾸면 이십칠 곱하기 사가 되겠죠. 이십칠보다는 이십팔이 가깝겠네요. 실제 수들은 어림수들보다 클까요, 작을까요? 이십팔보다는 조금 작다, 사보다는 많이 크다. 그래서 결론은 이십팔 곱하기 사인 백십이보다 조금 크다. 여기에 필요시 자릿수들을 넣어주면 되겠죠. 결과가 그렇게 차이나지 않죠. 상세한 차이가 필요하다면 예리한 메스처럼 일일이 손으로 써가며 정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십구 년도 행시 기출문제를 응용해 볼게요. 먼저 이 번 선택지 볼까요? 어떤 숫자를 계산해야 될지는 미리 표시해뒀습니다. 파란색 숫자를 분자로 노란색 숫자를 분모로 해서 연도별로 비교를 하는 건데요. 노란색 숫자는 칠, 파란색 숫자는 십육, 칠, 이, 십사니까 이 분수는 이보다 좀 넘습니다. 그럼 다른 연도를 볼까요? 십일 년도는 분모는 칠하고도 반, 분자는 십오보다 약간 작다. 따라서 분수는 이보다 약간 작다. 십삼 년도 분모는 칠하고도 반인데 분자는 십오보다 크니까 분수는 이 정도. 십사 년도 분모는 칠하고도 반인데 분자는 십사도 안 되니까 명백하게 이보다 작습니다. 십오 년도 분모는 육 조금 넘는데 분자는 십하고도 반이니까 이 경우에는 일 점 오 정도 되겠네요.
그래서 십이 년도가 제일 크다. 이 번은 맞다. 조금 감이 오시나요? 그럼 다음 문제. 오 번 선택지 볼게요. 편의상 어떤 수를 봐야 될지는 미리 표시해뒀습니다. 파란색으로 표시된 애들을 더해서 보라색으로 표시된 애들로 나누면 되겠죠. 먼저 전국 가볼게요. 앞자리 두 자리만 봅니다. 보라색은 이십일, 파란색은 이십삼. 부산 보라색은 백사십보다 좀 많이 큰 거, 부산 파란색은 백육십. 두 분수를 비교해보려니까 일을 기준으로 하면 왼쪽 분수는 이십삼 점 만점에 이 점 부족하고 오른쪽은 십육 점 만점에 이 점 안되게 부족해서 한눈에 비교하기가 난감하죠. 이렇게 차이가 애매할 때 여러분들은 어림셈만으로 대소를 속단하시면 안 됩니다. 이 숫자 자체가 무척 터프한 숫자이기 때문이에요. 대충 판단하셔서 틀리시고는 아, 어림셈은 나랑 맞지 않아 이러시면 앞으로 피샛 못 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정계산하시면 되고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 정계산까지 하기에는 시간이 촉박한 이런 분들을 위해 고급 과정으로 어림셈을 사후적으로 보다 촘촘하게 다듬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왼쪽 분자부터 볼까요? 세 자리까지 보면 보라색은 백십오 더하기 백오니까 실제로는 자릿수 무시하면 이십일이 아니라 이십이예요. 파란색은 세 자리까지 살펴봐도 십칠 더하기 육이니까 여전히 이십삼. 오른쪽 분수 볼게요. 세 자리까지 하면 삼십오 더하기 이십육은 육십 플러스 짜투리 일, 그리고 팔십팔은 짜투리 빌려오면 구십이니까 육십 더하기 구십은 백오십. 분모는 세 자리까지 하면 파란색은 사실상 백육십삼. 일부터의 차이를 따져보면 왼쪽 분수는 이십삼 만점에 마이너스 일, 오른쪽 분수는 십육 점 삼 만점에 마이너스 일 점 삼. 왼쪽 분수가 분모도 더 크고 분자도 만점으로부터의 거리가 더 작다. 따라서 큰 건 왼쪽 분수. 오 번 선택지는 틀린 선택지입니다. 중요한 건 계산 스피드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순서에 맞추어 내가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운 걸 정리해 볼게요. 어림셈 암산에서 중요한 건 세 가지. 자릿수는 무시하고 숫자는 단순화, 추가로 어림한 숫자가 원래 숫자보다 큰지 작은지 정도만 따져보기. 이렇게 계산 전략을 단순화하면 계산을 헤매는 시간을 줄여줍니다. 바로 피에스에이티가 원하는 계산 전략이죠. 한번 연습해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아참! 구독과 좋아요 꼭꼭 부탁드려요. 더 나은 콘텐츠로 보답하겠습니다.